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새 절기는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메시지 좀 띄워주실래요? 예. 그 메시지 내용은 2부하고 또 1부 Remnant 예배하고서 충분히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이제 실제로 우리들이 어떻게 누려야 되는가 하는 거, 실제 부분들. 사실은 이거를 우리 Remnant들이 하면은 뭐 굉장히 좋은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건데, 특별히 우리 젊은 어른들은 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에 많이 앞으로 세상에서 살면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가지고, 나이 드신 분은 안 해도 되냐? 나이 드신 분은 이거 안 하면은 몸의 건강도 문제가 오고 뇌도 문제가 오고 잘못하면 이제 치매도 오고 막 그러게 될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 그렇게 안 살라고 하면은 정말로 좀 잘하셔야 될 겁니다. 맨 먼저 뭐를 누려야 되면 복음 누려야 됩니다. 복음 누리는 망대를 보고 첫 번째 7명 Remnant 누렸던 그 복음 망대. 아멘. 복음, 복음, 구원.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 망대, 그거는요, 우리가 24시간 안 누리면은 현장에서 그냥 깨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사단의 견고한 진을 격파할 거냐 깨질 거냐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깨고 살 겁니까? 깨지고 살 겁니까? 깨고 살아야 되겠죠. 깨고 살라 그러면 24시간을 이 복음망대를 켜야 됩니다. 24시간이라는 거 별거 아니에요. 아침에 여러분이 일어나서 아침 기도를 합니다. 우리 이제 새벽 기도를 꾸준히 하니까 새벽 기도하면은 그 새벽 기도 하기 전에 벌써 일찍 일어나잖아요. 꾸물꾸물 하는 것 같아도 그거라도 일어나가지고 조금 꾸물꾸물하고 갑자기 몸을 격렬하게 움직이면 위험하니까요. 그렇게 하고 몸도 풀고 몸을 살살 움직이고 하다 하면서 호흡도 부드럽게 하고, 그러면서 몸을 가만 놔두면 안 돼요. 몸을 조금씩 조금씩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이걸 전체적으로 풀어내야 돼요. 이제 자동차 시동을 하고 왕 하고 바로 안 가죠.
워밍업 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그렇게 돼 있어요. 뇌가 이렇게 완전히 정상으로 활발하게 돌아가는데 짧으면 3시간, 길면 한 3시간 반 정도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뇌가 완전히 풀로 이렇게 샥 돌아가는 거죠. 그 상태를 만들어 가지고 현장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뭐 저희들은 뭐 어떻게든지 하여튼 제가 어쩔 때는 뭐 5시에도 막 겨우 막 내려가고 그러는데 일찍은 깨어는 있습니다. 이것저것 꾸물꾸물하고 눈에 보이는 것도 치워가면서 하고 뭐 그러다 보면 이상하게 자꾸만 늦어요. 근데 아침 훨씬 그보다 적어도 꽤 일찍 일어나 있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몸을 깨워내는 작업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하나님의 몸을 움직이면서 호흡을 하고, 몸을 움직이면서 기도를 하고, 몸을 움직이면서 에너지도 돌리고, 이거를 동시적으로 같이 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일정을 놓고 이제 일정표를 점검하면서 움직이면서, 그래서 몸을 전부 다 워밍업을 해줘야 돼요. 몸도 마음도 생각도. 그러니까 그때는 막 강하게 하는 게 아니고 좀 부드럽게 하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하면은 몸이 이제 점점 점점 파워가 생기고 머리도 점점점 정리가 되고 일정을 가지고 생각을 하니까. 아멘. 그러고 나서 이제 일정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가는 건 좀 이제 달라지죠. 그러면은 이제 밤에는 업무가 끝나면, 그게 뭐 5시가 됐든 밤 12시가 됐든 업무가 끝나는 시간이 밤이에요. 저녁이란 말이에요. 업무가 계속하고 있으면 그게 낮이에요. 내가 활동하는 시간이니까. 그러면 밤에는 뭐 하는 거냐면 그날 하루를 돌아보고 내일을 준비하면서 이제 내 몸의 여러 가지 부분을, 내 삶이 되고 안 된 부분들을 점검을 하고, 그때는 깊은 호흡을 하고 깊은 기도를 하고 깊은 운동을 해서 내 몸을 치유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작품을 만들고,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서 전부 다 일어나는 거니까 보이는 작품이 아니라 영적인 내 속에서 일어나는 작품을 만들어야 돼요. 그 작품을 만들고 기업을 만들고 우리 후대까지 전달해 줄 수 있는 유산을, 절대적인 유산을 창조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내 몸이 전부 다 깊은 기도를 통해서 치유되는 회복의 시간을 좀 누려야 돼요. 아멘. 그때 이제 막 아무것도 안 먹고 하면 안 되겠죠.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는 반드시 먹어줘야 되고, 그럴 때는 운동도 좀 파워풀한 운동도 좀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운동을 다 마친 다음에는 몸을 충분히 몸을 풀어서 몸에 그 운동하고 나면 군더더기가 몸 군데군데 남아있지 않고 완전히 몸이 다 온몸으로 다 분산이 돼가지고 문제가 안 일어나도록. 강렬한 운동을 하거나 그러면 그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갑자기 운동을 끝내면 칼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기에 남아 있어요. 그게 자꾸 정체가 생기면 거기서 이게 시멘트화가 돼요. 뼈 가까이 있으면 뼈가 막 자란다고 하기도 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 선수들은 그걸 하고 갑자기 탁 멈추면 이런 근육 속에가 칼슘이 뭉쳐서 이게 시멘트화가 돼가지고 근육을 끊어먹고 그런 일이 생기죠. 그거는 전부 다 뭘 안 하는 거냐면, 격렬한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런 찌꺼기들이 몸에 남지 않도록 몸을 잘 풀어서 그것들이 전신으로 돌아가게 해줘야 됩니다. 한 곳에 많이 안 있도록 그런 부분을 해줘야지 뒤탈이 없어요. 그 다음에 칼슘을 많이 운동을, 격렬한 운동은 칼슘을 좀 그런 상태가 있으니까 그 칼슘이 칼슘으로 남아있지 않고 완전히 몸에서 이완과 수축작용이 있는데 필요한 마그네슘 같은 그런 영양소도 충분히 좀 해야 되고, 격렬한 운동을 하면 땀도 많이 나기 때문에 염분이 섞인 좋은 물도 좀 마셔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돼요. 수분이 부족하면 온몸에 찌꺼기가 탁해지면 몸에 전부 다 질병이 올 수 있는 요인이 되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물을 먹는 거, 호흡 다음에 물을 먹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생명하고 바로 직결되는 것들이니까요. 아멘. 음식을 안 먹어도 되는데, 음식을 안 먹어도 꽤 버틸 수가 있는데, 호흡을 안 하면 바로 죽고, 물을 안 먹으면 오래 못 버티고 죽어요. 그래서 정말 물이 없는 데서는 오줌을 받쳐가지고 찌꺼기는 버리고 그 물을 다시 먹습니다. 물이 정말로 없으면. 그게 생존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건 무슨 말이냐면 수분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염도하고 물이 충분히 해야 된다, 우리 인체에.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그 운동, 깊은 호흡이나 깊은 운동이나 이런 걸 하면은 뭐 땀이 좀 많이 나고 그러죠. 좋은 운동을 하면은 몸에 땀이 바로 독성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땀도 나오니까 염도도 적당하게 좀 마시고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저녁 기도, 밤 기도는요, 여러분이 완전히 온몸이 살아나는 거래요. 그러고 나서 일정을 놓고 오늘 하루를 돌아본 다음에 내일 일정을 놓고 미리 준비를 하고 그걸 놓고 깊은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잠이 들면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 잠자는 시간에 렘 수면하고 그냥 깊은 수면이 이렇게 교차가 됩니다. 렘 수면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안에 들어오는 모든 정보가 우리 몸에 수분이 안 되면은, 수분이라든가 이런 게 안 되면은 뇌 속에 찌꺼기가 많으면 안 되겠죠. 근데 충분한 몸이 좀 깨끗한 이렇게 혈액이 돌면은 그 세계 속에서 영양이 공급이 되면서 3번에서 5번 정도 우리 뇌 속에서 우리 몸의 뇌 정보를 brainwash라 그래가지고 뇌 청소가 됩니다. 싹 씻어낸다는 말이 아니고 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잡다한 정보들을 재해석하고 재적용을 해가지고 재창조를 하고, 그걸 한 적게는 3번, 빠르게는 5번 아주 빠른 속도로. 그래서 그때는 막 눈알도 깜빡깜빡하고 눈알도 돌아가고 막 어떤 사람은 말도 하고 그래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뇌 속의 정보가 그렇게 탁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면 필요 없는 정보는 지워지고, 그리고 좋은 정보가 딱 정리되고 재해석이 돼가지고 내 안에서 재창조가 되니까 머릿속에 아주 진짜 brainwash가 실제로 일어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깊은 수면 잠이 자면은 그때는 이제 몸을 치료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 깊은 수면. 그때는 이제 내 몸을 치료하고 내 몸의 모든 기관이 호흡이라든가 순환계라든가 이런 거 아주 생존에 필요한 장기 외에는 전부 다 쉬는 거죠. 그때에 우리 몸의 연약한 부분들이 회복이 되고 그러는 건강 회복의 축복의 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래서 저녁 시간은 여러분이 살아나는 시간이고, 그런 brainwash 작용이 일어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중요한 것을 놓고 그렇게 쫙 하나님을 집중을 해가지고 탁 가면은 제일로 마지막 것이 제일로 강렬하죠, 내 속에. 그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모든 중요한 정보가 내 속에서 재해석, 재적용, 재창조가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걸 우리 렘넌트들이 안 하면은 절대로 불신자, 귀신 충만한 사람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신자건 불신자건 공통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으로 호흡하기 때문에 불신자들하고 상대가 안 되는, 우리가 방법을 조금 서툴러도 상대가 안 되는 굉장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이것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조금만 기도하면 방법도 하나님이 다 여러분 가르쳐줍니다. 정말로 절실하게 필요하면 기도하게 돼요. 그러면 절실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실 수밖에 없어요. 하다가 때려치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실 이유가 없죠. 하다가 안 할 건데 하나님도 안 주시죠. 왜냐면 줘봐야 할 거니까 안 쓸 건데 뭐. 안 할 건데 뭐. 목숨 걸고 할 사람에게 하나님이 목숨 걸어도 되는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목숨을 걸고 가문 대대로 할 거. 가문 대대로 누려야 될 축복을 놓고 기도를 하시면 건강에 관한 거건 영적인 거건 뭐든지 간에, 그래야 여러분들이 영원한 기업으로도 남기고 영원한 유산으로도 남기고 영원한 작품으로도 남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낮에는 뭐냐? 낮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이 밤에 기도하고 아침에 기도하고, 낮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현장을 기다리면서 보는 겁니다. 현장에 일어난 일이 하나님의 역사죠. 아멘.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거 일어나고 내가 바라는 거하고 정반대 작용이 일어나고, 아니요. 그 속에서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물론 사단이 역사하는 것도 있죠. 그런데 그런 거를 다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 그걸 가지고 예정하시고 절대 주권을 가지고 예정하신 대로 통치를 하시는 말이에요. 섭리를 하시면서. 그래서 결국은 성취가 돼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계획이. 그러니까요, 낮 시간에는 내 맘대로 안 된다고 짜증내고 화내고 그러지 말고, 그거 어떤 일이 일어나면 저걸 가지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이루려고 하는 것인지, 내가 부족한 건 뭔가를 내가 지금 잘못해서 어려운 일이 올 수도 있고 잘해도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쩌든 간에 잘했건 잘못했건 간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방향으로 해서 어떻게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것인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고, 뭐가 나올 때까지요? 답이 나올 때까지. 뭐가 나올 때까지요? 답이 나올 때까지. 답이 안 나오는데 기도를 그만두면 안 돼요. 그러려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소통이 되고 하나님하고 교통이 돼야 되겠죠. 답이 나오면 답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간단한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그걸 보고 이제 3집중이라고 그래요. 그걸 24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복음 24. 그 복음을 누리면서 이제 우리는 뭘 따라가는 거냐면, 복음은 계속 어차피 누려야 되니까 한번 따라. 복음은 24, 365일, 세세무궁 계속 누려야 돼요. 안 누리면 터진다니까요. 안 누리면 깨져요. 누리면 무조건 이겨요. 내가 뭐 잘못해버려도 무조건 이겨요. 자, 오늘 성경 하나 아까 얘기한 거 하나 좀 읽어보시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아까 얘기했는데 성경 여러분들이 또 안 읽을 거니까, 안 읽을 거라고 내가 확실히 믿기 때문에 좀 보겠습니다. 아까 자, 20절로부터 출애굽기 20장 20절로부터 26절까지 보겠습니다. 뭐 쭉 다 보고도 다 되는데, 아니면 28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20절부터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르게 하리니. 안전해요? 안 안전해요? 그럼 안전하죠? 안전해요? 안 안전해요?
왜 대답을 안 해요? 아니, 이러면 안전하잖아요. 우리가 좀 부족해도 괜찮아요. 하나님 이렇게 안전한 곳에 이렇게 하실 거니까, 예비한 곳으로. 자, 21절. 자, 21절 여러분이 읽습니다. 같이 읽으세요. 안권사님, 안장로님 마이크 잡고 읽으세요. 예? 23장 20절 제가 읽었으니까 21절 읽으시면 돼요. 빨리빨리 읽으세요. 시간 없으니까. 21절 마이크 잡고 크게 읽으십시오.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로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예, 너희가 삼가 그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라. 여러분들을 노엽게 하면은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노엽게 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뭐 왜 아멘이 한 사람밖에 안 해요? 뭐 기분 나쁘세요? 아니, 이렇게 행복한 얘기를 하는데. 자, 22절 읽겠습니다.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내 대적에게 원수가 되고. 누가요? 하나님이 내가 그랬어요. 내 대적에게, 우리의 대적에게 뭐가 되고요? 내 원수에게 하나님께서 원수가 되고 내 대적에게 대적이 되겠다 이 말이 될지라. 아멘. 굉장한 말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하나님 뒤로, 그리스도 뒤로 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잘난 척하고 내가 앞에 나가면 큰일 나죠. 아멘. 얼마나 행복한 말입니까? 23절 읽습니다.
네 사자가 네 앞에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그러니까 말이에요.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모든 여러분을 대적하는 자들을 다 끊어버리겠다고요. 박살 내버리겠다는 거죠. 자, 24절 보겠습니다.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25절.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그러니까 병들 일도 없어지겠죠. 병이 고쳤어도 곧 치유가 되겠죠.
아멘.
아멘. 자, 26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그러니까 후손이 많아지겠어요? 적어지겠어요? 후손이 많아지겠죠. 건강한 후손이. 아멘. 자, 27절 읽으십시오.
아멘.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그거 보세요.
여러분을 당할 자가 없잖아요. 이 정도 이렇게 되면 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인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새 절기를 누리면 그 복음 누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말이죠. 자, 28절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 자연의 벌을 보내. 그것도 왕벌 큰 말벌 맞으면 사람 큰일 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안 싸워도 자연을 통해서도 하나님 여러분을 지키시겠다는 거죠. 자, 29절 읽으십시오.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보세요. 불신자들을 빨리 안 쫓아내는 거는 그 사람들이 갑자기 나가버리면 여러분이 관리할 능력이 없어가지고 황폐가 되면은 어려워지니까 좀 기다렸다가 여러분이 그걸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됐을 때 그 사람들을 쫓아내 주겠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 세밀하시죠. 자, 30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번성하여, 같이 봅니다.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아멘. 이야, 얼마나 얼마나 완전하고 세밀하고 굉장합니까? 옆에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하십시다. 걱정할 게 없네. 하나님이 완전하게 지키시네. 맞아요? 걱정할 거 없어요. 완전하게 지키세요. 그분이요, 전능자가 세밀하게 인도하세요. 우리가 모르는 것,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이 다 동원해 갖고 하세요. 하나님이요, 우리의 원수에게 하나님이 대적이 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싸우는 거예요. 절대 세상하고 여러분이 마주 싸울 필요가 없어요. 아멘? 그걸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합니까? 그러면 그리스도 뒤로 숨어버리면 돼요. 하나님 뒤로 나는 숨으면 돼요. 그래서 그분은 나의 산성이요 나의 피할 바이시요. 아멘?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아무것도 걱정의 내용이 아니다. 응답받을 내용이다. 아무리 강한 자를 만나도 쫄지 마세요. 아멘? 정말로 이 말씀 믿고 아멘 하시라니까요. 이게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 새 절기를 누릴 때. 뭘 누릴 때요? 새 절기를 누릴 때. 근데 어떻게 누려요? 복음 가지고 렘넌트 7명이 누렸던 그 복음을 24 누리면 7망대. 아멘. 그 다음에 그 렘넌트들이 누렸던 보좌 언약을 가지고 일곱 요정을 누리면 25의 응답.
렘넌트들이 걸어갔던 인생 이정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이정표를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은 생명이 살아나면서 세세무궁토록 후대가 영원토록 우리 후대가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고, 영원한 우리 당대에도 하나님이 감춰놓고 지금 주실 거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게 돼 있어요. 영원한 응답이 오게 돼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집중을 했는데 아침, 낮, 밤 기도를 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아멘. 자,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삶에 개인 기도에 뭐가 올 때까지요? 답이 올 때까지. 아멘. 정말로 그냥 답이 안 오는데요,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계속 기도를 하세요. 정말로 여러분이 포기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응답을 주게 돼 있어요. 근데도 막 답이 안 와도 계속 기도하면 더 좋은 응답을 주게 돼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이 시간표에 넘는 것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단계를 확 넘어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한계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능력이니까. 그래서 깊은 기도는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이걸 렘넌트들이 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영적인 서밋이 되겠죠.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이제 정말 이 기도를 해야지 세상을 안 싸우고 이길 수도 있고, 아멘. 그래야지 상처받을 일도 없어요. 누가 막 어렵게 한 것 때문에 그냥 하나님 앞에 전폭적으로 기도를 해요. 능력의 기도를 해요. 그리고요, 막 서두르지 말고 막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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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하나님 역사 따라 기다리면서 하나님 역사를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하시면 여러분이 영적 서밋의 길을 걸어가고 우리 후대가 살아나고 여러분의 산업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현장이 살아나고 그리고 여러분이 섬기는 이 교회에 생명의 바람이 불어서 여기를 여러분에게 만난 사람들이 이 교회에 와서 정착이 되고 거기서 안정을 찾고 교회를 사랑하고 중직자를 사랑하고 복음을 사랑하는 교회에 함께 가는 팀이 되고 함께 수고하는 군사가 되고 선수가 되고 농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의 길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나가기 전에, 세상의 삶을 살기 전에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누리게 하시고, 세 가지 중에서 아침과 낮과 밤기도의 승리에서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는데 개인 개인이 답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답을 줘서도 또 기도하고 또 질문하고 또 기도해서 많은 하나님의 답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기도 응답을 따라서 사람과 함께 가고 사람을 살리고 나를 일으키는 능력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는 메시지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모든 말씀을 이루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른 부분은 새벽 기도 때 조금씩 조금씩 풀어나가겠습니다.